정하성 목사입니다.
아멘.
지금 구십이 세인데 에, 에, 바울로 선교회는 어, 제가 울산에서 장로로 있다가 거기서 비료공장에 제가 근무했었는데 에, 무슨 사고로 인해서 거기서 오십 세 해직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시작한 것이 바울로 선교회인데 에, 팔십 년도쯤 되니까 지금 한 사십 년 됐어요. 에, 여기 뭐 십육 년 됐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왕성한데 저는 바오로 선교회 사십 년 했어도 모이는 인원이 열, 열 명밖에 안 돼요. 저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준 사람도 없고 저도 또 힘이 없어요. 아무 힘이 없어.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제 탓입니다. 제가 잘못해서 여기서 이제 은혜 받고 또 김보배 목사님이 후원을 하면은 크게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왜 거기 바울로 저 스테반 공원이라고 이름을 지었느냐면 거기가 한 남한강변에 한 만평 되는 야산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거기 이제, 에, 종중에 제가 종손이에요. 그래서 목사가 늦게 목사가 됐는데 어디 갈 데도 없고 오라는 데도 없고 실력도 없고 그래서 선상 그, 어, 동산에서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에, 개척하다가 이제 토목공사를 하다 보니까 거기가 엄청 돌, 돌들이 많아요. 자연석이. 원래 산에 돌이 없는데 거기는 아주 그냥 돌, 돌 무더기예요.
돌산인가?
그런데 하다 보니까 스데반을 상징하는 돌이 하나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에덴 동산으로 할까 뭐 꿈의 동산이라 할까 뭐라고 이름을 붙일 줄 몰랐는데 스테반 돌이 나오니까 아, 좋다 됐다.
돌산인가? 돌산.
여기는 스테반 공원으로 하자. 그래서 이제 스테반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됐는데 나중에 스테반의 주 테마가 뭐냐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자기를 돌로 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줬어요. 그래서 원수까지 사랑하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제가 원수까지 사랑하자 하는 운동을 하면서 제가 또, 또 이제 하나님께서 소명을, 큰 소명을 줬어요.
아멘.
이 민족이 싸우고 남북이 갈라져 있는데 어떻게든지 이 민족을 원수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해가지고 민족을 하나로 뭉쳐가지고 세계 만방에 이제 복음을 전하는 한국 민족이 되자 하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중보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저는 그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지금 제가 그 뭐 좀 말이 좀 길어서 죄송합니다만은, 에, 지금 유럽의 큰 교회들이 전부 노인들만 몇 명 앉아 있고 도저히 운영이 안 돼서 전부 판답니다. 거기다 카페를 만들고 별짓을 다 하는데 그러니까 그 물론 유럽에서 기독교가 세계로 전파돼서 우리나라까지 왔지만은 사실은 이제 마지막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크게 한국 민족을 쓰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한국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걷어들일 텐데 결국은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지금, 에, 지금 크게 변하고 있어요.
아멘.
변하고 있을 때 기독교를 받아들일 그런 단계가 됐는데 이제 한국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전도를 하고 유대인들이 유럽, 유럽에 가서 다시 전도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역, 저, 역할이 굉장히 큰데 지금 저 여기 <laughs> 예, 김보배 목사님의 역할이 아마 앞으로 크게 역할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